자,
성나 물 좀 마셔.
마셔.
자, 녹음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 네, 안녕하세요. 팟캐스트 알더밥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일요일 아침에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일요일 날 아침에.
쌀쌀하니 상큼하네요.
예.
자, 저는 알더밥에서 진행과 건강 파트를 책임지는 청담인 한의원 원장 안상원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아침 영하 십삼 도 평창 켄싱턴 풀러런 호텔 식음료 파트를 맡고 있는 김영백 팀장입니다.
어, 아침에 나오는데 진짜 어는 줄 알았습니다. 불어넣는 줄 알았네. 여기도 그만 김민성입니다. 아,
네, 오늘은 저희가요, 우리 그 베버리지아카데미 대표 비크롭 대표님을 모시고요. 어, 음료에 대한 이야기를 앞으로 한 네 편 정도 쭉 같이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이제 첫 시간인데, 음료란 무엇인가, 음료의 정의와 또 기원, 역사, 종류 등에 대해서 우리 그 비크롭 대표님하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좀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기 베버리지아카데미 비크롭입니다. 예, 예,
네, 아이, 목소리 좋습니다. 우리 그 한국에서 그 예, 제가 얘기 듣기로는 음료 쪽에서는 너, 원탑이라고 그러시던데.
아닙니다.
응?
예, 과찬이십니다.
어, 한 명밖에 없어?
아, 한 명밖에 없어가지고.
아, 아,
<laughs> 아, 이 일 하는 사람이 한 명밖에 없어요.
아니, 그 저기 수제자 안 키우십니까?
예, 아우, 뭐 언제든지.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아, 전교 한 명인데 전교 일 등?
예, 이, 저, 저 넘버 투 하려고 이제 쫓아가서.
예.
<laughs>
진짜 전국에 한 명밖에 없어요.
자, 저희 본격적인 이야기 들어가기 전에요. 가족분들 후기 먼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부곡의 청년님. 안녕하세요. 정주행하고 있는 부곡 청년입니다. 오십구 회 국수 이야기 듣고 있는데요. 특히 저희 고향 안동 이야기가 나와서 반가운 마음에 들었습니다. 요즘 안동 국수가 많이 알려졌는데요. 안동 사람으로 반가운 마음이 듭니다. 이 안동에는요, 맥국수라는 국수도 있대요. 이건 따로 식당에서 파는 건 아니고 제사상에 올라가는 국수입니다.
아,
저희 어머니도 제사 때마다 홍두깨로 직접 밀어서 만드셨는데요. 이 국수는 면을 삶은 후 면만 따로 참기름 깨소금으로 버무려 완성하는 국수입니다. 그래서 국물이 없고 온전히 면 맛으로 즐기는 음식이고 밥과 함께 반찬처럼 먹기도 합니다. 헛제사밥 파는 곳에 가시면 반찬처럼 나오기도 하는데요. 밥 비벼 드실 때 같이 넣어 드셔보셔도 됩니다. 안동 가시면 한번 드셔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음.
이게 국수에다가 참기름하고 깨소금만?
그 비빔국수 아니에요, 그럼?
비빔국수.
예.
근데 비빔인데 우리가 알고 있는 빨간 걸로 비비는 게 아니고,
아니요, 그거는 뭐, 예.
유장에다가 이제 간, 기본, 유장에다가 기본 간만 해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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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 그런 건가 봐요.
왜 예전에 집에서 빨간 거 말고 어릴 때 보면 어머니가 이제 참기름, 간장, 설탕만 넣어서
예, 예.
예, 예.
비벼주시거든요. 아, 그런 맥락에서 좀 오지 않을까 싶어요.
아, 아. 하여튼 그래도 이름도 좀 특이하네.
맥국수.
맥국수.
예.
자, 푸당님.
저번 주에 하얀 집 갔다 왔는데 알더밥 최신편 보니 하얀 집이네요. 거기서 수육곰탕이 다른 곳의 특곰탕과 비슷한 것 같더군요. 그래서 수육곰탕 먹고 자그마한 종지에 머릿고기도 주셨는데 아, 아, 그 사진을 못 찍으셨다고. 하얀 집, 나주에 있는 곰탕집 저희가 알더밥 가이드에서 소개시켜드렸었죠. 자, 음료 얘기입니다. 우리 그 비크롭님, 그래도 본인 소개를 좀 우리 가족분들한테
예, 사실 저기 프로파일 별로 얘기를 잘 안 하는 편인데 오늘 또 왜 특별한 자리니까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좀 해주세요. 예.
일단 지금 음료를 시작한 지는 구십구 년부터 시작을 했어요. 거의 이제, 네, 이제 이십 년, 예, 예, 예.
그러면은 조금 있으면 이십 년 차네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처음에 이제 바텐더로 먼저 시작을 했고요. 구십구 년도에. 그리고 이천육 년도에 바리스타 일을 시작했습니다. 네, 거의 같이 겹쳐서 했기 때문에 바리스타랑 바텐더 거의 한 십 년씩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처음에 바텐더 하다 보니까 이게 처음 커피가 되게 관심이 가더라고요. 커피라는 거 어떻게 써야 될까 이렇게 하다가 커피숍에서 일을 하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제일 관심이 갔던 게 커피 말고 다른 음료를 하는 데 있어서 할 줄 아는 사람이 없는 겁니다.
음,
그래서 바텐더니까 당연히 다른 음료를 잘 만들 거라 생각했는데 손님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더라고요, 그걸.
네.
그래서 어 이게 왜 그럴까 생각해보니까 소프트 드링크 쪽에는 뭔가 다루는 사람이 없어요.
아, 소프트 드링크.
예, 예. 그래서 이제 소프트 드링크 쪽이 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이걸 해보면 재밌겠다 싶어서 예, 이천육 년도부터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음료도 만들게 됐고요. 네. 뭐 또 많이 좋아해 주시는 음료도 많이 나오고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음.
예.
우리가 일반적인 사람들이 알 수 있는 좀 우리 비크롭 대표님이 만드신 뭐, 어, 나 이거 한번 만들어 봤어.
네.
뭐 이런 거 있, 있, 있을까요?
일단 뭐 이제 사실 레시피는 옛날부터 만들어 놓은 게 되게 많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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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른 데서 뭐 출시가 돼서 제가 솔직히 나온 게 먼저 나온 게 우선이지 않습니까? 제가 뭐 만들어 놨다고 해서 문제가 되는 게 아닌데, 사실 제일 아끼던 레시피 중에서 사람들이 많이 예, 좋아하던 메뉴가 이제 참외 가지고 스무디 만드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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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어, 예. 참외 스무디?
예, 예.
어,
어, 참외 스무디.
네, 참외가 되게 이렇게 달콤하고 예, 예, 그다음 시원한 느낌의 과일인데 국내에서는 조금 등한시된 느낌이 있었어요.
어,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외국에 가도 그 과일이 이렇게 많이 있는 것도 아니고, 네, 한국에만 특화되어 있는 과일인데도 불구하고 음료를 별로 잘 안 썼던 거죠.
아, 그렇죠, 그렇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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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왜냐하면 예, 이게 사람들이 아, 이 참외는 흔히 보는 거니까 싸고 별로 맛이 없는 거라고 생각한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치- 어,
예.
어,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음료를 안 만들게 됐고, 그걸 이제 스무디로 만들어서 판매를 하니까 갈아서 마시면 이게 메론보다 더 맛있는 게 있거든요.
예.
네, 그래서
어, 그러니까 그런 아이디어를 내시고 또 레시피를 만드시는 그런 일을 하시는 거네요.
네, 그쵸. 네,
그죠? 아니, 제가 그 인터넷 기사를 찾아보니까 이천십사 년도에 이게 인터뷰하신 건데요.
예,
어, 이거 그 우리 박상현 그 음식 아마 칼럼니스트가 극찬을 하셨던데 제가 잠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예, 예. 예.
나에게 한 문장만 달라. 그러면 누구든지 범죄자로 만들 수 있다. 이게 누가 한 얘기냐면 이제 독일 나치 정권의 선전 장관을 지낸 그 괴벨스가 한 말입니다. 근데 이 말에 빗대어서 이 베버리지아카데미 비크롭 대표한테 대입하면 이렇게 된대요. 그에게 한 가지 식재료만 줘봐라. 그러면 무엇이든지 음료로 만들어준다. 이거 대단한 극찬 아니에요?
아유, 멋있다. 이건 진짜 멋있네요.
<laughs>
<laughs>
사실 너무 좀 띄워주신 거고요. 그냥 모토입니다. 뭐든지 음료로 만들고 싶다가 모토예요. 제 삶에.
음.
예.
그래서 이제 비크롭은 항상 사람들에게 묻는다. 수프가 음식이라고 생각하냐, 음료라고 생각하냐. 우리 그 식음료 팀장, 우리 김영백 팀장님 대답 좀 해주세요.
네.
수프가.
자, 수프를 갖다가 들고 마시면 음료고요.
예. 예.
숟가락으로 떠먹으면 음식이 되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아. 우리 비크롭님 어, 어떠세요?
사실 이걸 질문을 던지는 게 답이 있어서 던지는 게 아니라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음료에 대해서 너무 한정적으로 생각을 하니까
음.
예.
질문을 먼저 던져보는 겁니다. 그럼 사람들이 대부분 스프는 음식이라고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예.
근데 그럼 왜 음식이에요? 라고 물어보면 뭐 건더기가 있어서 아까처럼 뭐 스푼으로 떠서 아니면 허기를 달랠 수 있어서 이야기를 하시는데 다 음료에도 해당되는 상황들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건더기가 있을 때 버블티 같은 경우도 건더기가 있죠.
그렇죠.
네, 그리고 허기를 달릴 때 우리가 미수 같은 경우는 물에 타서 식사 대용으로 마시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뭐 그런 것들도 있고 그다음에 좀 걸쭉해서 스푼으로 떠먹는 것들은 사실 요거트 같은 경우는 이게 습이라기도 애매하고 음료라기도 애매해요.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아주 여러 가지 것들이 사실 음료도 대입될 수 있는데 음료는 그냥, 그냥 액체라고 생각만 하시니까 그걸 좀 다르게 생각해 보시라고 묻는 겁니다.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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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정적으로.
네.
자, 그 인터뷰 기사에 보면요. 음료 역시 식재료의 본질에 대한 이해와 조리과학으로부터 출발해야 한다. 그래서 대학에서는 고고학을 전공하셨다라고 하고요.
고고학 전공은 아니고요. 그냥 잠시 예, 있었고 졸업은 못했습니다.
네네네. 네네. 아, 그 몇 년 동안 낮에는 발굴 현장에서 땅을 팠고 밤에는 아르바이트로 바텐더 생활을 했는데 인류가 인위적으로 만든 최초의 음식이 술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본격적으로 술 공부를 시작해서 이천육 년부터는 커피 공부를 시작해 바리스타, 아, 또 음료에 가장 흔히 쓰이는 재료인 과일을 이해하기 위해 과일 시장에서도 일을 하셨고 세상의 모든 음료를 취급하는 대형 마트에서도 근무하셨고 또 기계를 알기 위해 에스프레소 머신 수리공으로도 일을 했고 음료 관련 재료를 전문으로 수입 판매하는 유통회사에서도 들어갔고 덩치만큼이나 우직하게 한 가지 길을 걸어오고 있다.
<laughs> 예. 예.
이건 뭐 아니, 그 소개를 너무 잘해 주셔가지고 제가 인터넷 이 기사에서 발췌를 하셨는데, 음?
예. 그 기사를 너무 좀 예, 잘 써주셨는데, 예,
음, 근데 어쨌든 음료를 하기 위해서 굉장히 여러 가지 그 경험과 뭐 또 공부와 노력을 하셨다라는 거잖아요.
예,
그죠?
예.
음? 음. 지금 그 베버리지 아카데미에서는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일단 주로 이제 음료 관련 컨설팅과요.
네.
네, 그다음에 교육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음, 음료 관련 컨설팅과 교육.
네, 이제 메뉴를 만들고 그 메뉴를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주는 걸 하고 있는 겁니다.
음? 음. 네. 음.
네,
자, 그 얘기는 저희가 다음 편에 한번 또 그 잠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고요.
예.
자, 이제 그 본격적인 얘기입니다. 음료라는 게 어떤 건가요?
일단 사전적 의미로는 마시는 것이라고 돼 있습니다.
음.
사전을 찾아보면 마시는 것이라고 돼 있습니다.
네.
근데 이게 주체가 누군지가 중요하니까요. 사람이 마시는 거라고 덧붙여줘야 되긴 합니다.
음.
근데 여기서 하나 더 더할 게 어, 사람이 마시는 건데 그 마시는 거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를 마시는 거라고 볼 수 있는지를 생각해 봐야 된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아까 스프라 질문을 던지지 않았나?
예, 예, 그렇죠.
어, 어.
예. 일단은 목에 걸리지 않고 넘어가야 되는 전제가 붙습니다.
음.
그러니까 고체 상태도 괜찮습니다. 반고체 상태면 사실 얼음 같은 경우는 고체지만 목에 안 걸리고 넘어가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다 괜찮은 거죠. 버블티의 그 보바라고 하는 펄도 사실은 전분이니까 목에서 미끄러져 넘어가고 들어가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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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러니까 그 말 그대로 이제 사람이 마시는 건데 그 마신다는 것은 목에 걸리지 않고 넘길 수 있는 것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음.
네.
우리가 아침에 저는 일어나서 이제 물 마셨고요. 또 여기 녹음실에 오기 전에 편의점에서 이제 커피를 마셨는데, 생각해보면 하루 종일 음료하고 같이 살아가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네요.
커피 마셨고. 네.
예,
그죠?
그렇죠. 예.
어?
맞습니다.
뭐 주스도 마시고, 뭐 커피도 마시고, 티도 마시고, 뭐 또 여름에는 코카콜라도 마시고, 또 저녁 때는 칵테일도 마실 수 있고,
네. 예.
그 마신 걸 또 배출을 하지 않습니까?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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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배출하면 또 배출하면 또 무줘야 되고, 그래야 몸 돌아가고
그렇지.
그렇죠.
음,
사실 말씀하신 게 맞는 게 일단 우리 몸에서 제일 중요한 게 수분 유지입니다.
안 떼지는 거죠.
그 수분 유지에 도움을 주는 게 음료거든요.
음,
그러니까 사실 먹을 거를 안 먹고 사는 거보다 마실 걸 안 마시고 사는 시가 너무 짧아요. 훨씬 대비해서는.
어, 어,
그러니까 사람이 뭐 물 안 마시면 진짜 십 일도 안 돼서 죽는다고 하거든요.
어, 어, 어,
근데 먹을 거 안 먹고는 그 이상 넘긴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수분 유지인 거죠.
어, 수분 유지가 중요하다.
네,
응? 우리 그 김영백 팀장님은 음료 중에 특별히 뭐 좋아하시는 음료 있으세요?
저요?
예.
너무 많아서.
음료 좋아하시나 보다.
<laughs> 아, 그럼요.
저는 커피숍에 가면은 음, 주문할 수 있는 메뉴가 아메리카노밖에
네,
아, 진짜요?
없고요.
저는 그 뭐 카페 라떼 무슨 뭐 또 뭐 여러 가지 종류가 뭔지 잘 모르고 처음에 스타벅스에 갔을 때 기억이 아직도 나는데 뭘 그 커피에다 뭘 이것저것 자꾸 막 타서 먹고 막 이러길래 이거 무슨 후추를 타나 뭐 고춧가루를 타나 이 사람들은 도대체 뭐 커피를 시켰는데 뭘 이렇게 많이 타나 하고 굉장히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는데 지금도 뭐를 타 먹어본 적은 없어요.
문화적인 충격이었겠는데요.
내가 그 뭔지 그렇게 크게 궁금하지도 않고.
아,
그게 그걸 그렇거든요.
어,
그러니까 음식도 마찬가지잖아요.
어,
뭘 먹으려면 어떻게 하면 좀 더 맛있게 먹을까를 갖다가
네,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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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람들이 고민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음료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이걸 하나 물을 하나 먹더라도 여기다가 꿀을 타 먹는 맛과 설탕을 타 먹는 맛과 설탕을 좀 농하게 녹여서 시럽을 타 먹는 맛과 다 제각각이라는 거죠.
어, 어, 어,
뭐 레몬즙을 타 먹든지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이 음료도 어떻게 하면 좀 더 맛있게 어떻게 좀 더 내 몸에 좋게 마실 것인가에 대한 거를 고민을 해야 돼요. 그리고
제 같은 경우는 아무리 몸에 좋은 음료도 뭐 녹즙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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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디톡스 음료. 이거 맛없으면 안 먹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예,
맛없으면 몸에 아무리 좋아도 한약도 마찬가지고 한약을 좀 기피한 이유가 그겁니다.
예, 예.
맛이 있어야 사람은 어느 정도 달달하고 몸에 넘어갈 때 아 이거 또 먹으면 다음에 부담이 없어야 넘어가는 부분인데
맛도 중요하죠.
에이 그것도 본인이 그 난 한약도 쓴맛도 때로는 즐긴다니까.
영감 나이 들어서 그래.
<laughs> 나이 들었어.
아, 영감 나이 들어서 그래.
나이 들어서 그래.
맛있게 만드는 게 비크롭의 힘이거든요.
어, 어, 자, 이제 그 어떻게 맛있게 만드냐는 또 차, 차후에 계속 얘기 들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자, 우리 음료의 기원과 역사입니다. 그 제가 그 우리 그 비크롭 대표님이 하시는 그 블로그에 들어가 보니까 수분 섭취를 위한 인류의 노력이 이제 음료의 기원과 역사의 제목이던데, 어, 여기서부터 한번 좀 소개해 주시, 해 주시면.
네. 일단 뭐 사실 아까 이야기 드린 것처럼 수분 유지가 제일 중요한 거기 때문에 어떻게 수분 섭취를 하냐의 문제가 제일 큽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질문 하나 드리자면 가장 오래된 음료는 뭘 것 같습니까? 가장 오래된.
물이지.
그렇죠. 예, 물, 물입니다.
물, 어, 물.
물, 물.
물이지.
자, 그러면 그 물은 언제부터 시작된 걸까요? 우리가 사실 음료로서의 물은요.
아, 밥 먹고 나서,
예,
아니지.
밥 먹고 사냥하고 나서 힘들고 뭐 뛰고 목마르고
예. 그게 한 몇 년 전쯤.
기원전.
기원 전이지 뭐 이제 인류가
인류가 시작될 때부터
그
시작될 때부터
아닐까요?
맞습니다.
아이가.
어, 어,
인류가 시작될 때부터라고 보시면 돼요.
어,
거의 한 삼백만 년
어.
어.
전부터라고 보시면 될 건데, 근데 그때부터 이제 물을 마시기 위한 노력의 일환들이 다른 음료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어.
사실 꼭 물만이 아니라 이제 물이 아닌 데서도 수분 섭취를 하게 되고요.
어디 예를 들어서 멀리 저기 저 짐승 잡으러 갔다가 물이 없으면 그때 목이 마르니까 뭔가를 먹으려고 그 사람들도 생각을 했겠네요.
예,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그죠?
그게 뭐 과일이 될 수도 있고요. 뭐 동물의 피가 될 수도 있고요.
어, 어. 음.
나무, 나무 수액이 될 수도 있고.
근데 사실 예전에는 그냥 강에 흘러가는 물이라든지 고여있는 물을 못 마셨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박테리아가 있어가지고 먹고 나면 탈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주로 안심하고 마셨던 물은 대부분 빗물이라든지요.
음.
네, 아니면 뭐 이렇게 여과가 돼서 좀 흐르는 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겠죠.
아.
네.
옛날 사람들이 그런 지식이 있었을까? 물 마시, 물 먹을 수 있지 뭐.
그래서 생명이 짧았던 거 아닐까요? 예전에는 그냥 뭐 고여있는 물도 그냥 막 마시고 그랬으니까 아무래도.
네, 맞습니다. 사실 그게 제일 큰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물 때문에 죽고 물 때문에 죽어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마시는 것 때문에 죽고 물이 빠져나가는 것 때문에 죽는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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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래서 사실 네, 일단은 그냥 물만 마신다고 좋은 게 아니라 우리가 몸을 몸에 물을 몸에 가두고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중요한 게 염분이 조금 있고 당분이 좀 있는 물을 먹으면 몸에 좋은 겁니다, 사실.
어, 어.
그게 포카리 스웨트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딱 그겁니다, 지금
포카리스웨트.
<laughs> 그게, 그게,
사실.
염분과 당분.
예, 그러니까
예, 그게 포카리 스웨트네.
어, 어,
과일즙 같은 것도 좀 섞어서 마시고 이러면 이제 흐르는 물에 이치가 있지 않습니까? 요즘처럼 뭐 정화 기술이 발, 그러니까 정수 기술이 발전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럼 거기다 향을 좀 덧대서 마시면 이게 거기다가 당분이 들어가니까 좋은 거죠.
음.
사실 그게 에이드의 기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에이드의
음.
네, 그러니까 사실 술보다도 더 오래된 게 에이드라고 보셔도 돼요.
기원이.
사실 제일 먼저 생긴 거는
아.
음, 주스.
주스라고 봐야겠죠.
그렇죠. 주스가 그래서 발효가 되고 이렇게 오- 이렇게 어떻게 본의 아니게 오래 놔두다 보니까
예,
어, 어, 어,
썩어서 마시다 보니까 그게 술이 된 거고.
네, 안 썩으면 술 아니면 초가 되겠죠.
그렇죠.
그럼 초음료랑 술음료가 그때 생겨난 겁니다.
그렇겠죠. 예.
음,
그리고 이제 시간이 지나면 또 과일뿐만 아니라 물에서 냄새 나는 걸 끓여야지 또 박테리아도 죽이고 하지 않습니까?
어, 어.
거기다 향까지 내려고 잎을 넣었는데 그게 나중에 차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차가 되고, 어.
예. 그러니까 사실 물을 마시기 위한 노력들입니다.
음, 물을 마시기 위한 노력이 물, 그 다음에 주스, 또, 어, 저런 것들, 에이드, 술, 그죠?
네, 네. 에이드, 술, 네, 초음료, 예.
어, 초음료.
마시고 탈압, 마시고 탈압성을 위한, 위한 노력?
그러니까 마시고 탈이 없어야 되고요.
어.
그러니까 수분을 항상 유지하고 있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요. 그걸 하기 위해서 우리가 엄청난 노력을 했다는 거죠. 사실 지금도 몸 안 좋았을 때 뭐 옛날 같으면은 뭐 페스트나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전염병 돌 때 그 사망 원인의 대부분이 탈수로 알고 있거든요.
예,
뭐.
근데 그 탈수를 못하게 하기 위해서 소금물을 먹였단 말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너무 진한 소금을 먹이면 안 되고 적당한 염도의 소금물 그리고 뭐 당분.
어, 적당한 소금물.
사실 요즘 의학에서 쓰는 경, 경구수액 같은 거예요.
어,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사실 그게 경구수액 같은 거를 사람들한테 아주 효율적으로 먹- 먹이기 위한 게 이제 포카리 스웨트 같은 거겠죠.
음, 음, 음.
예,
자, 우리 그 다음에 그 블로그 내용을 보면 이제 초기 음료는 주스였다.
예, 예,
음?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주스를 인위적으로 만들어 마셨다는 부분을 직접적으로 그 증명하기는 좀 어렵지만 그 행위와 관련된 도구나 고고학적 증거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수분 섭취의 중요도를 고려하면 어, 분명히 어떤 주스를 뭐 손으로 쥐어 짜서 마셨던, 뭐 돌에 갈아서 마셨던 그 음료의 다른 형태로 시작했을 것이다.
예, 예, 예.
뭐 이렇게 이제 그 블로그에다 쓰셨는데요.
예.
그 초기 주스는 어떤 형태였을까요?
일단 그냥 과일을 먹었던 것부터 시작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아, 과일을 먹었던 뭐 포도나 뭐, 응?
네, 과- 네, 뭐 지금 우리가 뭐 시트러스 같은 게 예전에는 지금처럼 과즙이 많고 달진 않았겠지만요.
네.
그래도 수분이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식물로부터 수분을 섭취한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총 과일뿐만 아니라 뭐 물이 많은 식물도 있으니까 뭐 사탕수수 같은 거 보면 줄기 자체도 물이 되게 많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어, 야자수, 야자수 이런 것도 그렇고.
그러니까 그런 것, 네, 그런 것들을 이제 용기가 없을 때는 그냥 예, 씹어 먹었을 거고요. 거기, 거기서 수분을 섭취하고 용기가 이제 생기면 모아놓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어, 어.
예,
그 이제 블로그에 이제 이런 글도 쓰셨죠. 초기에는 손으로 과일을 움켜쥐고 짜내는 방식이거나 나무 막대나 돌 정도의 기초적인 도구로 으깨는 것이 전부였을 것으로 생각되어진다.
네, 네,
명확한 주스 형태라기보다는 즙과 섬유질이 뒤섞인 과도기적인 형태였을 것이다. 근데 이제 이게 그 세월이 지나고 지나고 지나면서 이제 그 어떤 그 완전히 음료의 형태로, 그죠?
예, 네, 맞습니다.
어, 많이 좀 바뀌었던 뭐 그런 것들. 또 이제 이런 것들이 발효가 되면은 술이 됐겠죠. 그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이야기 드린 것처럼 이제 모아놓을 수 있는 저장 용기가 생기면 이제 그게 술이 될 수 있는 거죠.
음, 예, 음. 그 우리가 이제 현대 사회에서 먹고 있는 음료들은 어떤 식으로 이렇게 구분을 할 수가 있을까요?
네, 네,
음료는 뭐 우리 어, 뭐 술, 커피, 뭐 또는 편의점의 음료수,
네. 일단 가장 크게는 하드 드링크랑 소프트 드링크로
그렇죠.
아, 하드,
나뉩니다.
알코올을, 아니, 그러니까 알코올을 갖고 있느냐,
네,
어,
알코올이 없느냐, 이제 가- 거기서부터 갈라지겠죠.
네,
아,
그 다음에 알코올이 없는 거는 뭐 기포가 있느냐, 기포가 없느냐 그렇게 나눠지겠고, 그 다음에는
예.
탄산, 예,
예, 탄산이 있느냐, 탄산이 없느냐. 그 다음에는 탄산이 있는데 당분이 있느냐, 당분이 없느냐. 탄산이 없는데 당분이 있느냐, 없느냐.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갈라지면서 내려오겠죠.
어,
사실 여기에 대한
다, 다 단계네.
예,
저기 정리가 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예,
외국 책을 아무리 살펴봐도요.
어, 그래요?
그러니까 사실 하드 드링크랑 소프트 드링크랑 나뉜다는 것도요.
어, 어,
그렇게 치면 뭐, 그러니까 알코올이란 거 어떤 성분이지 않습니까?
어,
그렇죠.
그러면 뭐, 뭐 카페인 드링크랑 카페인이 아닌 드링크랑 나눌 수도 있는 거고요.
어,
그렇죠. 예,
뭐 그런 식으로 다 나눌 수 있는 겁니다, 사실은요.
어, 카페인, 논카페인, 기포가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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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있냐, 없냐?
그만큼 이제 술이 전 세계 문화에 작용하는 힘이 크기 때문에 이걸 하드 드링크랑 소프트 드링크로 구분해 놓은 겁니다, 사실은요.
어,
그렇죠. 맞아요.
음,
네.
예.
근데 재료의 종류에 따라서 많아지는 거고요. 그만 그리고 이제 그걸 가공하는 방법에 따라서 또 어마어마하게 많아지는 거죠.
음. 근데 그런 것들이 이게 굉장히 지금 얘기 들어보면 음료가 엄청 다양하고 엄청 그 종류가 많은데 그 음료 전문가가 별로 없다는 것도 좀 신기하네.
예. 예.
그만큼 어려우니까.
아, 어려워요?
예, 예.
사실 제가 엄청난 깊이를 가지고 하는 건 아니지만요.
예, 예,
이제 중요한 건 이 부분입니다. 그 지금 이제 전문 직군으로 분류되는 쪽이 차 쪽하고요.
예.
커피하고 이제 술 다루는 직군들입니다. 주로요. 음료 쪽에서는요.
그렇죠.
네, 네, 네,
술, 커피, 바리스타,
예, 예,
네.
차, 차도 있죠.
음료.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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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차는 뭐 중국의 다회사나 이런 전문적으로 하신 분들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술 쪽은 이제 바텐더가 있거나, 예, 뭐 소믈리에도 있고, 네, 여러 직군이 있는데 이걸 전체적으로 공부를 하시는 분은 없어요.
예, 바텐더, 소믈리에,
그러니까 제가 그 모든 부분에 깊이가 있진 않지만, 그러니까 두루두루 엮여하면서 얻어지는 음료를 만드는 데 대한 이익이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어, 과일 아이스티를 만든다고 봤을 때 과일 아이스티는 과일을 알아야 되고 차를 알아야 되고요.
아, 어.
그 다음에 이제 일반 차랑 다르게 설탕이 들어가야 되죠. 주로 그러면은 설탕에 대해서 알아야 되고요.
음,
그리고 아이스티니까 얼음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음,
근데 이게 한 개 직군에서 다 알 수는 없거든요.
음.
음, 그렇네요.
네, 그러니까 네, 네,
믹스가 되니까 여러 가지 종류들이.
아, 이 친구는 설탕을 스물 몇 가지로 쪼개 쓰더라고요.
어, 어, 설탕을 스물 몇
설탕을, 예.
설탕만.
가지로.
아, 뭐, 설탕 부족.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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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물 몇 개 아니에요.
종류 종류마다 머리 아파 죽겠네. 와, 씨.
백 개 넘어요.
아이, 씨, 그딴 이야기 하지 마.
<laughs>
아.
설탕만 백 개가 넘어요?
예.
네,
<clears throat> 제가 쪼개서는 <clears throat> 그렇게 해가지고 성질 따라 다 나눠 쓰고.
아, 어. 아니, 사실은 우리 그 동의보감에도 보면은 물 종류를 서른 몇 가지로
네, 네,
예.
나눠가지고, 예를
음, 음, 음.
네,
들어서, 어, 아침에 처음에 이 우물물에서 뜨는 물에는 어떤 효과가 있고, 또 뭐 개울물에는 어떤 효과가 있고, 약수물에는 어떤 효과가 있고, 물 종류가 굉장히 많잖아요.
네, 네,
그래서 동의보감은 서른일곱 가지 정도의 물 종류를 쫙 나열을 하면서 이런 이럴 때는 이런 물을 마셔라 또는 이런 물로 약을 다려라 뭐 이런 그 기준들을 만들어 놨거든요.
예, 예, 네, 네,
예전에도 물에 대해서만도 한 서른 몇 가지를 구분을 했으면 오, 지금은 정말 우리 비크롭 대표님 얘기 들어보면 음료를 만들, 만들 때 응?
네.
뭐 설탕 또는 뭐 얼음 또 뭐 물, 무슨 과일 뭐 이런 것들을 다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뭐 아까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물에서 나는 이치를 잡기 위해서 뭐 과일이나 식물의 즙이나 뭐 잎을 썼다고 했는데 거기서 잎을 쓴 거 중에서 이제 찻잎을 쓴 것 쪽이 거의 차로 발전하게 됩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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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차라는 것도 우리가 뭐 과일차라는 말도 있고요. 다른 차 이름을 많이 붙이지 않습니까? 꼭 찻잎을 쓰지 않더라도요.
그렇죠.
모든 것들은 그렇게 차로 만들 수 있기도 합니다. 사실 그러니까 대부분 차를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찻잎으로 만든 차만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런 네, 네 맞습니다.
어, 아니죠. 무슨 레몬차라든지 무슨 뭐, 뭐 또는 사과차, 뭐 포도차 모든 걸 다 차로 만들 수 있죠.
예. 심지어 고기와 뼈로 만드는 차도 있습니다.
응? 그렇죠. 아, 그래요?
에, 에, 에?
예, 고기와 뼈를.
고기와 뼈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싱가포르나 저 말레이시아 쪽에서 나오는
예.
네.
바쿠테라는 예.
아,
바꾸세요.
근데 그 바쿠테 테가
예.
자,
차다자입니다. 예.
그쵸, 그쵸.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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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우려내는 거에 대해서 차다자를 쓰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어,
어, 우려낸다.
그, 네, 그래서 우려내는 것의 총칭이라고 하는 게 오히려 차를 공부하는 데 더 도움이 많이 됩니다.
어, 그럼 우리 냉면 육수, 냉면 육수도 차로도, 차로도 볼 수 있겠네요.
기본적인 개념이 차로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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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면 되지. 예.
어, 예.
네, 예- 예전에 제가 이제 한번 세미나 때 이런 행동한 적이 있는데 냉면을 한 그릇을 갖다 놓고요.
예, 예, 예.
위에 이제 고명, 면 있고 고명이 올라가 있죠. 그쵸?
네, 예,
육수가 밑에 있고. 근데 다음에 똑같은 냉면 대접에 육수가 그대로 있는데 면하고 고명 아주 작게 넣어놓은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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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주 진짜 조그마하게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이거는 뭡니까? 냉면이라고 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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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두 번째도 사람들한테 이게 뭐예요? 하면 냉면이라고 합니다. 그거를 두 번째 것을 그냥 우리 하이볼이라고 음료잔에다가 투명한 유리잔에다 붓고요.
예,
그리고 그 고명하고 그 저기 면을 리본을 해가지고 잔 옆에다가 걸쳐 놓는 겁니다.
예, 예. 아, 아,
잔 입구에다가. 그래서 사람들한테 보세요.
어,
이건 냉면이에요.
아, 아, 음료예요?
그쵸?
예. 그 음료라고 하겠네.
그러니까 사실 네, 우리는 또 저기 냉면집 가서
아.
예.
육수를 되게 음료로 잘 마시는 민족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어,
그건 사실 <clears throat> 한계가 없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아,
아, 그러면 곰탕도 일종의 음료로 또 볼 수도 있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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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되겠나?
건, 건, 아니, 건더기만 좀 많이 빼고
어, 어,
그러니까 사실
우린 국물에 파만 띄우면 사실 그것도 뭐 그렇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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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그러니까 바쿠텍도 그런 거 비슷한
그러니까 밥 좀 맞잖아요.
어,
예,
바쿠테도.
어, 어, 어,
예. 그 상당히 많이 확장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료를 많이 알고 그걸 어떻게 다루는가만 알게 되면은 네, 그만큼 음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예. 아니, 그 우리 쿠마님이 여의도의 그 음식 주크박스.